몸이 이쪽 왔지. 그 다음에 트트 가는 거야. 그 다음에 쭉, 타, 셋. 거기 있어도 돼. 또 앞으로 나와. 너무 계속 앞으로 나오는 거야. 셋 하고, 그 다음에 이거 팔 이렇게. 하나, 둘, 셋. 셋이야. 그 다음에 다시 다리는 같이 타, 타, 탁 찍어주면 돼. 이게 one이야. 시작. 쭉, 탁. 뜨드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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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뜨뜨, 쭉, 툭, 툭, 툭. 하얗게 불태우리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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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거 팔 있어야 돼. 피고, 탁, 팔 해주고, 쭉, 탁, 탁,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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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측, 측, 쭉. 이거 정확히 탁, 탁, 쭉, 탁, 탁. 몸이 좀 가서 탁, 쭉, 쭉, 쭉. 이것도 깊게, 완전 깊게, 깊게 하고, 하고, 그 다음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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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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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셋, 에, 따라따라따, 쭈르, 따따라따, 쭈르, 따따라따라따, 따라따라, 쭈.
Don't make me love you. 약해 올라 너뿐. 왜 자꾸 나를 보며 웃는데 보는 걸 느끼게 아쉬운 표정이 또 왜 이렇게 난 거니? Really freaky baby going down. Doesn't matter what you baby hate or love. 네가 가는 길에 drive me off. 가볍게 take it off. 오늘 밤이 가기 전에 밀어내.
나중에 consciousness. 경험되는 거에 대해서 뭔가 이성의 사유가 부과되면 걔는 인식이 가능하고, 그리고 아울러 뭘 이 경우는 뭐와 뭔가를 되면 다르다고 봤냐면 경험되지 않는 거에 대해서 뭔가 이성이 사유하게 되면 인식이 허용되지 않는다. 그걸 갖다가 critique한 거죠. 분류한 거죠. 분류.
브이로그.
<laughs>
<laughs> 10월의 첫째 날.
오늘은 10월의 첫째 날. Oh my god.
주선영은 발을 다쳤지.
아프지?
아프지.
바로 아프지.
아프지.
브이로그야?
그래서 청강하지.
또 스쿼시 못 해버리지?
여여. 못해버리지.
이를테면 우리가 구분을 할 때 아우구스티누스는 <clears throat> 시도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일정 정도의 뭐냐면 인간, 나무 이런 일반 명사들, 일반 명, 이게 신을 일반 명사로 볼 수 있죠. 이런 것들이 보편 개념이죠.
지금
관심종, 우리과 다 관심종자야.
<laughs> 원래 문콘이 좀 그렇잖아.
나 네 유튜브에 올린 거 봤어. 맞아. 당근 깎고 있는 거 봤어.
어, 봤어? <laughs> 당근 깎고 있는 거. 개웃기네.
태훈아, 내 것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면 안 돼?
아, 있어요?
어.
아니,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야지.
왜?
아예 얼굴이 안 나와야지.
왜?
아, 그런가?
불편해?
왜 나오는 거 좋은데?
어.
<laughs> 불편하대.
언니는 나오는 거 좋대.
오늘 초초해 아주.
나도 초췌해.
항상 그래.
근데 난 좋아. 나니까.
이러다 내가 편집하다 뺀다고.
아, <laughs> 알았어.
현타 와가지고, 아, 아.
뭐라도 찍어놔야 되는 거네, 그러면?
그냥 대충 찍으면 돼요.
야, 이런데, 이런데.
아, 포차 가고 싶구나, 언니.
아, 내가 입맛이 많이 바뀌었잖아.
뭘로요?
많이 바뀌었어. 바뀌었어.
원래.
포인트.
<laughs> 어, 포인트는 아, 그런 선정적이고 자극적인 컨텐츠로만 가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왜 안 돼?
안 돼, 안 돼? 알겠어. 아유, 꼰대.
아, 근데 진짜 와, 살 겁나 많이 빠졌어.
줄 서 있을까?
버스 탈 거예요?
너 살,
설렁탕 하나, 후레쉬 하나, 짬뽕 하나요?
네.
너 후레쉬 괜찮아? 현지야?
예. 근데 술이 진짜 안 먹었더니 엄청 약해져서.
그니까 너 음료, 이따가 황도를 시키든지 아니면 너 음료수 하나 시켜.
괜찮아. 얘 황도 안 되고.
너 언제 마지막으로 먹었는데?
음료수.
나? 나 주말에 맥주 한 잔 마셨어.
야, 이 각도 좋다. 마음에 들었어.
너 안 나오게 할 건데?
우리 그래서 야무지게 먹어야지.
솔직히 먹어야지.
이렇게 해야 돼?
그냥 시킨다고 하는 넌 뭐야?
맛이 어때요, 주선영 씨? 늦자마자 물어봐야 돼, 이런 거.
맞아, 맞아, 맞아.
This is lit.
Lit?
This is lit.
Lit?
Go for it, lit. This is lit. Fucking lit.
Oh my God.
아, 진짜 맛있어. 야, 이거 찍어서 먹어봐.
맛이 어때요?
This is sick.
<laughs> This is lit.
Yeah.
Bam! Bam! Turn it on, turn it on.
오케이, 오케이.
너가 잡아줘 그냥.
지금
언니가 다시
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꺼줄게.
오케이.
아니야, 지금 된 거야.
오케이, 됐어.
아, 됐어, 이제 됐어. 아, 언니가 아까 잘 꺼줬어.
지금 시각 8시 현지 키웠습니다.
슬레이트! 1, 2, 3, 시작!
둘, 셋.
완벽.
오케이, 오케이.
현지는 술 있으니까 따라하지 말자.
언니.
아? 마시고 따라.
제가 지금 취한 척 하는 거예요.
아, 맞아. 얘 더 올라와야 돼.
저 아직 안 취했어요.
야, 근데 이 정도면 거의 각 1병씩 마신 거 아니야?
1병 넘었지.
이미 했지.
아니, 세훈이가 사진 찍고 싶대.
아, 찍어.
아, 뭔.
너 셀카, 아, 너 셀카 찍어.
내가 언제요?
셀카 찍고 싶다며.
아니 아니.
자, 네 오른손에 넣는 거 뭐야? 핸드폰이지, 봐봐. 이렇게 딱 나왔어.
아, 미쳤나봐, 진짜.
셀카 찍자. 야, 찍어줄게, 찍어줄게.
그래 그래 그래.
내 폰 필요하지만 내 폰으로도 셀카 찍어줘 이거잖아.
자, one, two, three.
그치?
추억을 남는다.
언니?
추억을 남기는 거지.
내 말 좀 들어봐.
들어봐. 그 사랑을 언니?
내가 사랑을 언니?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왜 이거
노래방 가야겠는데?
맨날
맨날.
예뻐?
어, 이거 아니야.
독창적 별명 짓기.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뚱디 뚱디 발그하는 거 봐.
꿍비 꿍비 마음에 들어도 발짝 뛰기 정말
느, 에, 피, 어. 이거 알지, 언니?
밑에
내가 맞춰내. 에, 이런 식으로 매일 반복돼. 나의 heart and 너의 머리만이 나오면 뭐가 잘못된 거지?
왜 그렇게 놀래? 당연한 얘긴데.
People go, so people go. 세상에 멈춰서 너와 나 무뎌진 감정들에 서서히 익숙해져가. 심장이 다 내 다 갈라질 듯해. 믿음에 나 놀라서 너를 태워가.
아니 이렇게 해서 지금 요거 카메라를 요걸 찍어야 되지.
아,
시작! Don't go!
내려야 돼요.
내립시다.
그만, 그만.
앞에서 찍게 해줄게요, 언니.
예.
어때요? 내 영상 보내줄게.
나 수성이야 유튜브 할 거야. 아니야?
아, 해야지.
아까 뭐더라?
콜라보 해야지. 포기.
어?
주갱.
주갱전도.
이거를 사실 수학자들은 정말 이렇게 규명이 어떻게 이거는 조금 더 필요한. 네, 지금 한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내용이죠. 시작 쭉. 그렇지. 손끝 봐야 돼. 네, 이런 느낌 하고 다시 바꿔줘. 다시 반대. 다시. 다시 반대로 쭉. 다시 쭉.
할인되셔서 2,900원입니다. 해피포인트 있으세요? 결제 도와드릴게요. 영수증 필요하세요? 영수증 필요하세요?
뭘 찍고 있는겨?
나의 브이로그.
커피 마시는 나.
나도 브이로그 탐구가 있다고.
누가 커피를 그렇게 해요?
개웃기네.
먹어봐도 돼?
응. 시럽 넣어서 그런가? 이상하지?
실없는 맛이야.
응.
아니 근데 원래 실없는 거 안 좋아해.
시럽을 넣었는데 많이 많이 넣은 것도 아니고 되게 애매한 맛이 났어.
<laughs> 너 귀엽다. 뒷모습.
귀엽지?
어. 내 얼굴도 나왔어.
아, 개웃겨. 너 왜 안 찍어?
어? 그냥 브이로그 안 만들어.
와!
브이로그 신지 1년 됐는데.
와. 선배님. 쉬시면 어떡해요.
귀찮.
야, 그만두기 전에 찍어.
내 브이로그 볼래?
어.
내 브이로그 이따 알려줄까?
아싸.
<laughs>
카드 있으세요? 결제해드릴게요. 이게 당일
너 양말 귀엽다. 양말 귀엽다.
양말?
스나피 신고 왔네?
응.
나 일부러 소세지 없었어. 아까 빵 배울 때. 아, 나 너무 웃겨. 응? 아, 개웃기다.
망했다. 오늘은 이 노래가 두 번이나 나오네. 이 노래 누구 노래인데?
이게 엑소 노래. 원래 한 번밖에 안 나와서 항상 한 번 듣고 아쉬워했거든. 두 번 나오네.
너를 위한 내 신청곡이야.
고맙다. <laughs> 그치? 이거 뭐 이거 했어?
아, 했어.
포장지가 어디? 새 건데 포장
얘밖에 없어? 합친 거 아니야?
이건가? 이거다.
응.
어!
어.